네, 반갑습니다. 일단은 지금 차트를 어제 있었던 구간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어제와 비슷한 관점을 유지하고 있고요. 일단 큰 차트상에서 다 지워놓고 다시금 이제 넥라인을 그어보자면 일단 보여지는 게 여기 넥라인 하나 좀 지지하고 있습니다. 아래 구간에 한 번 더 지지하면서 파동에 대한 ABC 그리고 소파동에 대한 ABC가 보이는 구간들이다 라는 점에서 여기가 가장 중요한 넥라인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이 구간을 이탈하진 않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지를 하고 있구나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공통된 넥라인이 보이죠. 올라가는 파동에 대한 ABC가 있고 고점에서 횡보하면서 여러 번 지지를 했던 구간, 그래서 카운팅상 ABC의 ABC 형태로 볼 수가 있으니까 여기도 충분히 지지라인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이전에 설정했던 구간들과 겹쳐있는 구간이죠. 여기는 횡보하는 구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지저항이 발생하는 구간이다 볼 수가 있고, 그럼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넥라인을 설정했었을 때 매매가 가능하다. 현재로서는 여기를 지켜주는 한은 롱 타겟팅이고 여기를 저항받는 한은 숏 타겟팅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그 과정에서 올라가는 파동에 대한 마지막 추세 파동 이겁니다. 그래서 B파 저점에 대한 피보나치 됐었을 때 일단 786 가까이 되돌렸고 이후에 382가 넥라인이 됩니다. 했었을 때 382가 설정했던 넥라인 겹치기 때문에 차트가 일단 올라가는 과정에서 A, B, C 형태로 저항받게 된다면 이 자리를 봤었을 때 1시간봉, 이런 1시간봉이나 4시간봉 봤었을 때 이평선이 지나가고 있는 자리구나. 그러면 이 이평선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런 구간에 대한 저항이 발생하고 C1, C2, C3 하고 C4에서 이 구간에 저항받고 빠져준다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 추세에 대한 추세가 발생하겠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과정을 볼 수가 있고, 그러면 그렇게 봤었을 때 이 파동에 대한 1대1 구간을 체크하게 되면 이 구간쯤 되는데 이 자리가 이렇게 ABC로 지지한다 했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마지막 추세가 여기가 마지막 조정이 있죠. 이 파동에 대한 382 자리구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얘를 추세를 보고 얘를 조정으로 봤었을 때 다시금 이만큼의 상승이 또 나올 수 있겠구나 나중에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정도 보고 있고, 현재 횡보하는 구간들에 대해서는 4시간봉, 이평선 같은 경우 4시간봉으로 좀 대응을 할 생각이고, 파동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지지가 발생할 거다 했었을 때 어느 구간 지켜야 되는지 보게 되면 일단 파동을 봤었을 때 여기 되돌림 상에서 일단 이 구간을 중요하게 봤었었고 여기 구간 현재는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아래 구간의 넥라인을 잡다면 일단 5분 봉상 봤었을 때 내려오는 파동에서 A, B, C 하나 있고 여기도 A, B, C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봤었을 때 공통된 구간들이 보입니다. 여기도 지지 라인이 한번 거래량이 터졌었죠. 그런 관점에서 차트가 이 구간쯤만 한 번 더 지지해 준다면 그 관점에서 이 올라가는 파동을 추세로 봤었을 때 되돌림 자리가 382쯤 되겠구나. 382와 236 구간이 지지라인이 될 것이고, 내려오는 파동에서 얘가 B-A라면 이렇게 봤었을 때 ABC 파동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구간쯤을 대충 매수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자리다 생각이 가능하고, 했었을 때 여기서 손절하게 된다면 저점을 기준 잡아야겠죠. 했었을 때 700틱 되니까 이 손절이 두렵다면 한 번 더 지그재그를 기다리고 매매를 해도 괜찮은 구간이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파동에 대한 이 자리를 기다릴 생각이고, 이 자리 주지 않으면 또 기다려야겠죠. 고점에 대한 그 자리나 파동이 빠르다면 작은 눌림에서 롱 잡을 것이고, 이런 형태로 대응을 할 생각이고, 차트는 나와봐야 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냥 매매했었을 때 이 자리를 그냥 기다리는 쪽으로 생각을 할까 합니다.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A 저점을 체크해서 단기 지지 라인을 볼 수가 있는 구간이고, 일단은 이전에 대한 거래량이 터진 구간들을 한번 도달을 해줬다는 것 자체가 호재지 않을까. 그래서 단기 눌림만 이쁜 ABC가 만들어주면서 조정이 만들어진다면 반등이 가능할 거다 볼 수가 있고, 여기서 반등했었을 때는 이제 볼 수가 있는 게 이렇게 조정이 만들어져야겠죠. 그렇지 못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힘이 없이 빠진다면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 익절을 해두거나 빨리 터는 것도 방법이다. 그냥 한 번 더 되돌리면 볼 수가 있는 구간이죠. 이런 형태로 계속해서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할 생각이고, 큰 차트상에서는 그냥 이 두 개의 박스 구간만 체크를 하고 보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오늘은 이 정도만 분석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